Your English got better. No, my English bad. 하야부사에 있어요. 하야부사랑 건바에 있어. 아, 기사우드다. 저희 팀, 그, 저희, 저희 그 무로무로컵 팀 있잖아요. 테켄스타즈. 팀이 저랑 물골드랑 랑추거든요? 근데 팀명이 뭔지 아세요? 어차피 준우승은 로아이. <laughs>
Come on. Round one. Fight.
무릎형 팀은 똑같죠. 그거죠. 락스랑 샤넬형. 원래 쿠단스 형이 아니었다면 제가 같이 나가는 거였는데 락스로 나가는 수밖에 없으니까 어쩔 수 없죠. 어, 뭐야? 아씨, 이런 거 처음 보네.
K O.
해설을
Round two.
안 하겠죠?
Fight.
나간다고 했으니까. 와, 대박. 뭐야. 초보자요? 클라우디오지. 클라우디오랑 카타리나죠. 아! 맞다. 차! 한국의 김치, 아, 한국인이구나.
انتهى أمرك. K O. Round three. Fight.
아, 망했다. 상단입니다, 저거. 막, 막타.
아, stand up. 와! 망했다.
Round four. Fight.
아, 잡기가 안, 뭐, 왜 못 누르지? 누르지도 못해요. 망했다. 최고의 적을 만났다. 휙! 뭐야? 아, 뭐야! 내가 져. 아, 망했다. 지겠는데? 아. 헛!
أقضي عليك.
패배.
K O. You lose.
Give in to your fears.
올라가세요.